온라인이 없는데.
아씨.
스모크 초계 예거짤.
Good.
핑카 따라 들어올 수 있으면.
네, 따라 들어갔어요. 흰게 밑에 하나 있는 것 같은데.
리전 짤.
씹어 날아갔고요. 설치 들어갑니다, 바로.
올라왔어, 발키리. 발키리 계단, 뭐야?
설대 뒤에, 설대 뒤에. 돈다.
됐어, 갔다, 갔다, 갔다.
나이스.
아쿠아 하나, 아쿠아 하나.
아코이 디퓨저 다운.
아쿠아. 아, 진짜.
아니, 그거 왜 내미는 거야?
개쓸모.
아, 위치 안다, 얘네.
아.
돌담 밖인가?
Window 창문.
창문이라고.
수류탄인데. Bye. 잘 가.
오?
오.
이걸 이기네.
1인분.
정문에 있어.
조피아 짤.
양각 잡아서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.
주방 하나 더.
설중.
어디 설?
Push push. 후방 후방.
주방 주방. 나이스.
아이.
나이스.
나이스. 아쿠아랑 반대 2층. 오케이. 나이스. 더 들어올 거야. 아쿠아 조피아. 오케이. 흰개 쪽, 흰개 쪽 조피아.
천천히 온다 애들.
에이스 하나.
난 지나감.
굉장히 좋겠다. 뭐야?
아니.
에이스
디퓨저 다운.
라스트 VIP 쪽으로. 나이스.
나이스.
그냥 결국 자력으로 올라갔네.
이게 이렇게 되네.
나이스 나이스. 자력으로 올라가네.
두 개 만들어 오세요.
2개 50까지 언제 키우노?
심지어 오퍼 다 언제 사?
우와.
1-3이랑 했네. 나이스.
내가 플레를 가보네.
아, 레식 스트리머면 플레 가야죠. 가야죠.